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알초사 초음파 증례토의 김석 선생님의 어, 증례가 어, 되겠습니다. 우리 김석 선생님 어, 자주 증례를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 선생님 그 하고 증례토의 보기 전에 제가 어, 광고를 어, 하겠습니다. 어, 어, 광고는 알초사 어, 초음파 어, 용초사 어, 교육입니다. 용초사 제백십구 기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 어, 토요일부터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까지 이 주간 여덟 차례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교육 장소는 서울 수서역 현대 벤처빌 오피스텔이 됩니다. 어, 초음파에 입문하시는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아카데미입니다. 어, 예, 초심자를 위한 실습 위주 교육입니다. 교육 어, 참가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제작한 초음파 교육용 유에스비를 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어, 선생님의 많은 신청을 바랍니다. 문의는 어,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하십시오. 다음에 선생님과 안내해 드릴 것은 의사 선생님을 위한 초음파 교육용 유에스비입니다. 이 유에스비는 일 번, 이 번이 있습니다. 일 번 삼십이 기가바이트 유에스비, 이 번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유에스비입니다. 아, 유에스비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어, 제작되었습니다. 유에스비 일 번에는 첫째 알초사 초음파 증례 토의 피피티가 있습니다. 알초사 단톡방에 보내신 선생님들의 증례 큐 앤 에이를 장기별로 피피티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일 번의 두 번째는 어, 동영상이 있습니다. 상복부 소화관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 그 다음에 갑상선 초음파 에프엔에이 동영상, 경동맥 초음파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올바른 초음파 급여 청구 및 삭감 사례 피디에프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유에스비는 중요질환 초음파 해설 강의 동영상 피피티입니다. 유튜브 김일봉에 올린 초음파 강의를 선별해서 강의 동영상과 피피티를 같이 저장했습니다. 여덟 개 파트 강의 동영상과 피피티가 있습니다. 문의는 김일봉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 선생님의 정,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질문은 기초적인 질문 같습니다. 사십구 세 여성인데, 어, 일주일 전부터, 어, 지속된, 어, 일주일부터, 어, 지속된, 어, 속에 불편한 증상으로, 어, 있고 우상복부 압통, 명치압통, 초음파에서 담낭의 mass처럼 관찰되어, 어, 문의드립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비고 요렇게 isoecho한, 어, 내지 고에코인, 어, 종괴성, 에, 처럼 보이는 병변이 있습니다. 어, 크기는 이 점 오, 영 점 팔 정도 되네요. 예, 요거 칼라 도플러 안에 혈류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Portal vein 있죠. 예, 예, portal vein. 어, 다음, 예, 아까 영상 요렇게, 예, 종괴, 예, 요게, 예, 자, 지비 내에 뭐로 생각하시는지요? 선생님의 의견이, 어, 의견은 뭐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 어, 가능성을, 예, 아, 모양이 조금 조금 변하고 그리고 내강에 조금 떠가 있는 느낌입니다. Mass 같으면 담낭벽이 붙어야 되죠. 붙고 또 후방 음영이 어, 보이질 않습니다. 크기는 이 점 오, 영 점 팔 센티미터 mass-like lesion인데 만약에 종괴성 병변 같으면 담낭벽에 딱 접촉이 되는데 공중에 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최혁준 선생님은 지비 mass를 생각하는데 저희 생각은 gallbladder bile sludge ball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어, 선생님, 제가 이제 요걸 한번, 어, 문의를 해봤습니다. 요걸 이제 누구한테 물어봤느냐면, 어, 요번에는, 어, 물어보니까 제미나이한테 물어봤습니다. 어, 제미나이를 물어보니까 제미나이에서, 어, 어, 제가 요걸 카-, 제미나이는 뭐라고 진단을 했냐면, 어, 담낭에, 담낭 내 종괴가 관찰되고 담낭, 담낭암의 가능성이 높다. 예, 추-, 즉각적인 정밀검사 치료 계획을 해봐야 되겠다. 아, 이렇게, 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지 않고 요렇게, 어, mass like lesion이고 여기에 혈관상 줄기 vascular system이 없고, 어, 그래서 담낭, 어, 종괴보다는 bile sludge ball이고, 어, 초음파에 repeat 초음파를 하거나 또는, 어, 자세 변경 후에 검사하거나 일주일 후에 추적 검사하라 이랬습니다. 제미나이는 제 의견에 대해서 특별한 뭐 그걸, 어, 저 의견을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본인은 어, 지비 cancer니까 검사를 하시라 이런 얘기고, 제 의견은 그냥 어, 정리만 해 주었습니다. 제미나이는 어, 자기 소신을 조금 굽히지 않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예, 좋은 정례 보내주신 어, 선생님, 예, 정례 어, 감사드립니다. 김선생 안녕히 계십시오.